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울산에 있는 성도 여러분, 이번 제삼 회 울산 크리스마스 문화 대축제 전체 위원장을 맡은 울산시민문화재단 예동열 목사라고 합니다. 울산이 코로나 삼 년 동안 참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었는데 이번 제삼 회 울산 크리스마스 문화 대축제를 통해서 새로 한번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껏 선전하고 선포하고 전하고 싶습니다. 울산 시민 모든 분들의, 또 울산교계 모든 목사님과 장로님, 모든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울산 기독총연합회에서 주관하는 어, 성탄트리 문화축제 어, 축하드리고요. 우리 빛의 축제고 우리 주님 오심의 축제입니다. 우리 많이 오셔서 같이 함께 누려주시고 또 하나님 은혜가 충만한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